우와! 세수만 보통 하고 그러지 않나요?
얘기하면 이제 여기서 한 2시간이니까 한 10만 원 중반대만 투자를 하시면은.
당신의 방으로 찾아가는 인터뷰, 방터뷰. 안녕하세요. 방터뷰 MC 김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방에서 살고 계신가요? 월세, 전세, 원룸? 어떤 방이든 상관없습니다. 방터뷰는 방을 가리지 않으니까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성동구의 금호동인데요. 아, 이곳에 처음 딱 도착했을 때 느껴진 이 대규모의 아파트 단지부터 시작을 해서 골목골목 사람 사는 이 정겨운 냄새가 나는데 뭐랄까 약간 언덕도 많다 이런 느낌도 느껴지거든요. 자, 오늘 저희를 초대해 주신 사연자분의 애장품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오, 굉장히 특별한 것 같으면서도 기대가 되는 애장품들인데, 자, 그럼 오늘의 사연자 만나러 가보실까요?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27살이고요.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김주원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배우라고 하셔서 그런지 진짜 너무 훤칠하시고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굉장히 오늘 촬영 기대되는 부분인데 <laughs> 즐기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가 반지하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느낌이 반지하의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요.
여기가 입구가 지하로 내려오는 느낌의 입구는 아니고 지상이랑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네. 기본적으로 그러면 제가 항상 하는 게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냉장고를 열어본다든가 서랍장을 열어본다든가.
따라란. 열어보셔도 상관없어요.
진짜요?
네.
오, 정리를 하셨군요.
저는 원래 좀 평소에 정리를 하고 살아서.
오, 엄청 깔끔하게 또 생활하시는구나. 짜라란. 오, 좋습니다. 김치가 일단 없네요.
없어요. 네, 최근에 김치가 너무 셔서 냄새가 올라와서 버렸어요.
네. 보니까 약간 좀 관리를 하시는 것 같아요. 어쩐지 피부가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막 마스크팩도 막 냉장고 안에 들어있고.
마스크팩을 한 일주일에 2번 정도 하고. 아, 이거 좀 드실래요?
오! <laughs> 갑자기요?
도라지 배즙인데 보통 촬영했거나 하면 급하게 나가야 될 때 먹고 나가면 그래도 조금 덜 힘든 느낌?
네. 오, 좋습니다. 냉장고 너무 별게 없네요. <laughs> 냉동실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나, 우와! <gasps>
요건 고구마예요. 그냥 이게 간단하게 먹고 싶어서 가격대는 조금 있어도 그냥 간편하게 먹는 걸 좋아해요.
네. 네. 식사를 평소에 잘 안 챙겨 드시는지.
아니요, 잘 먹어요.
<laughs> 그래요?
네, 먹어요. 근데 이제
방금 여러분 보셨죠? 제가 이렇게 뒀는데 다시 이렇게 각 맞추시는 거 보셨죠? <laughs> 좋아요, 좋아요. 딱 평소에 얼마나 깔끔하게 생활하시는지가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즉석밥도 정열적으로 이렇게 딱 정확하게 이렇게 나눠 놓으셨고 깔끔하게 해놓으시는 것 같은데 평소에 조금 위생이나 청결이나 이런 부분도 좀 신경을 쓰시는 것 같고, 그러면은 여기가 주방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요리를 많이 해 드시나요?
원래 전집에서는 주방이 넓었어요.
오.
그래서 요리를 자주 해 먹었었는데 주방이 이렇게 협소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파스타 같은 거는 그래도 손이 많이 안 가니까 그 정도는 하는데
네. 아. 여기 한번 서랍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있는데 향신료 같은 거예요.
네.
먹다 보면 양식 같은 게 좀 하기 만만하다 보니까 요게 진짜 맛있어요.
그 뭐예요?
이게 파프리카 파우더라고.
우와!
볼 게 없는 것 같은데 리액션이 너무 좋으셔서. <laughs>
<laughs> 즐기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한번 화장실 좀 봐보도록 할까요?
네. 네, 화장실.
오! 오, 되게 넓은데요? 굉장히 넓고요. 깔끔하고요. 근데 세면대는 없네요?
네, 세면대는 없어요. 근데 제가 이 집을 선택한 이유가 사실 화장실이에요.
네.
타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새 걸로 교체를 해놨더라고요.
아.
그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근데 혹시 세수하실 때는 불편한 점은 없으신 거죠?
아예 샤워를 할 때 샤워기로 그냥 같이 해버리면 되니까.
보통 쉬는 날은 샤워 잘 안 하잖아요?
아, 그래요?
세수만 보통 하고 그러지 않나요?
아, 쉬는 날에 원래 샤워를.
자, 화장실 굉장히 잘 봤고요. <laughs> 저희 그러면 옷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빨래를 여기 어제 널어놔서 살짝 좁아 보일 수 있는데 여기에 이제 남은 친구들을 여기다 놔놨는데 뭐 그냥 여기 옷들 이렇게 짜르르 있고 여기가 이제 약간 창고 내가 넣어놨고 여기가 이게 세탁기예요.
네. 네. 여기는 어떤 방이에요? 아. 우와, 아니 여기 비밀의 공간이 있었네요, 여러분.
네. 네.
보통은 주방 밑에 이렇게 가스레인지나 인덕션 밑에 세탁기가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옵션이 있는 원룸들이 보통 그렇게 안에 드럼이 아래 깔려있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근데 혼자 오래 살다 보니까 가구가 보시다시피 이게 다 제 거여서 옵션 같은 거 있는 데를 못 들어가요.
네.
아, 요거 보여주고 싶은데?
뭐예요?
요거 이 제 의경을 나왔는데 군 생활을 열심히 했다는 증거입니다.
우와! 네. 중요한 부분인가요? 제가 군대를 안 다녀와가지고 모르겠는데요. 혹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가요?
아니요, 군대 얘기하면 이제 여기서 한 2시간이니까.
네. 자, 이렇게 옷방까지 둘러봤는데 가장 메인이 되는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방을 좀 쭉 둘러봤는데 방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침대가 들어가고도 여기 공간이 남아있는데 컴퓨터가 2대나 있으시네요.
자주 오는 친구가 또 게임을 좋아해요. 두 대를 아예 놔버리고 같이 그냥 여기서 게임하고 그러면 좋더라고요.
주로 어떤 게임을 하시나요?
저는 던파 모바일이라고.
던전 파이터 이런 건가요?
예, 그게 모바일로 나와서 그거랑 롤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또 하나 발견한 게 있는데 드디어 애장품을 하나 찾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여기 보니까 우리 주원님의 지갑이 있어요.
예, 맞아요.
요게 왜 애장품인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때는 바야흐로라고 해야 되나?
네.
이제 군대 갔다 오고 나서 24살 땐가 3살 때 촬영 같은 거나 광고 이런 거나 했을 때 그걸로 돈이 이제 벌릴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쵸?
그래서 그 돈으로 이제 처음 샀던 지갑이에요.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그걸로 돈을 벌어서 처음 산 명품 지갑이기 때문에 애장품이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좀 의미가 그래도 나름 있는. 근데 지금은 많이 해줬어요.
근데 사실 해진 거 잘 모르겠을 정도로 깨끗하거든요?
여기는 이제 본인이 주무시는 공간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에이스 침대인데, 그래서 제 기억으로 한 87만 원인가 그랬을 건데, 제가 또 잠을 중요시해가지고 이 침대가 사실 제 하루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꽤 주고 사셨네요. 네. 기다릴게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laughs> 요 서랍장도 책도 많이 꽂혀 있는 것 같은데 요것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애장품 중에 또 하나입니다. 보시다시피 셰익스피어 4대 비극, 5대 비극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렇죠. 또 저도 이제 뮤지컬과를 나왔다 보니까.
예.
예.
고전들이 되게 많아요. 보시면은 이게 연기를 처음 접하게 됐을 때 되게 재밌게 읽었던 책들이 고전들이거든요.
네.
다 이런 대본들, 대본식으로 되어 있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제 노트입니다.
주원이의 연기 인생 5편.
예, 세월이 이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1편부터 이게 벌써 10년이 됐는데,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이제 자취를 시작을 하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돈이 없잖아요.
엄청 이른 시간에 하셨네요?
책을 살 돈이 없으니까 보통 연기책 하면 2만 원 비싸잖아요.
네. 비싸죠.
이 예체능 쪽 책이다 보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안 되지만 교보문고에 가서 책을 읽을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여기다가 옮겨 적은 것들도 있고, 이제 카페나 이런 블로그 같은 데 가면은 예, 그런 좀 글들 많잖아요.
아, 많죠.
노트에 옮겨 적고 1편이 2014년이에요.
8년 전이네요.
8년 전 노트예요. 이때 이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나 아직도 간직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그러면은 계속 쓰실 예정인가요?
이제는 그냥 거기 대본에 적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쵸, 그쵸.
사실 노트를 따로 쓰지는 않습니다, 이제는.
사실 애장품이 한 가지가 더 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이걸 못 찾았거든요?
네. 아, 여기 바로 여기 있었어요.
요거는 어디에 있어요? 아! 아!
폴라로이드 카메라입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자연을 좋아하고 이런 편이라서 친구들이랑 보통 여행을 가잖아요.
네. 네.
이렇게 종이로 나오는 이런 폴라로이드, 그때 기록이잖아요.
아. 그렇죠.
기록인데 바로바로 이 기록을 남길 수 있는 게 되게 매력적이라고 느껴가지고 여행 가거나 할 때는 좀 자주 들고 가는 편이에요.
사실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우리 주원님의 방을 한 바퀴 쫙 둘러봤는데 집을 둘러봤으나 사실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게 이 집은 얼마인지, 이 집을 왜 구했는지, 반지하의 장단점은 무엇인지 막 이런 것들을 굉장히 궁금해하시는데 이런 디테일한 얘기는 저희가 조금 앉아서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좀 궁금했던 부분이 왜 이렇게 금호동에서 살게 됐는지도 궁금해요.
어렸을 때부터 쭉 금호동을 살다 보니까 이 동네가 벗어나기 싫어지더라고요. 이쪽 근처가. 왜냐면은 친구들도 다 여기 있고, 오셔서 아시겠지만 대충 봐도 되게 정겨운 느낌이잖아요. 서울 한가운데 있는 약간 시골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벗어나기가 싫더라고요.
맞아요. 네. 기본적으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게 이 집의 시세라든지 뭐 얼마에 어떻게 들어왔냐 이런 것들도 궁금해 하시거든요.
지금 살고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얼마일 것 같아요?
여기요?
네.
역에서 부모님의 집까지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요. 이게 역세권이란 얘기란 말이죠. 이런 것들을 조합해 봤을 때 못해도 월세가 그래도 70에서 80 나올 것 같거든요.
70에서 80 그렇게나 많이 보셨어요? 40입니다.
40이라고요?
보증금은 1,000만 원밖에 안 해요.
여기 동네 진짜 좋다.
대부분 주변에 연기하는 친구들 보면은 지방에서 올라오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보통 가는 곳이 전형화되게 알려져 있는 곳 아니면 대학가를 주로 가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런 데 가면은 1000에 40이면 사실 원룸 시세예요. 10년을 넘게 혼자 살다 보니까 이 자취하는 그 자취러들의 마음을 알잖아요.
네.
월세 너무 비싸고 보증금이 비싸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나오고 싶었던 게 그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고자.
아니, 반지하라고 생각이 안 들 정도로 해가 잘 드는데 좀 장단점 이런 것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반지하 하면은 그 대표적으로 기생충에 나오는 최우식 배우님이 연기하신 그 집이 이제 그런 보통 그런 이미지잖아요.
그쵸, 그쵸. 네.
저는 집을 보러 다니실 때 직접 와서 보라고 하시는 게 사실 그것도 케바케예요. 반지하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여름에 서늘합니다. 그렇게 많이 덥진 않아요. 그리고 단점, 가장 큰 단점은 이제 많이들 알려져 있는 뭐 습하고 겨울에 조금 많이 추울 수도 있고 침수라든지 이런 물이 셀 수도 있다?
네. 네.
그런 것들이 많은데 한 10만 원 중반대만 투자를 하시면은 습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습기 방 한가운데다 이렇게 두고 해도 습한 느낌은 거의 없고 에어컨도 한 제습으로 이렇게 좀 틀어놓으면은 습한 것도 해결을 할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오! 반지하를 보는 꿀팁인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이사를 다녔어요.
오, 일부러요?
장마철에. 여름에 집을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벽지를 새로 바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이제 세입자가 나가면은.
네.
그래도 여름철에 장마철에 비가 오면은 물이 새거나 하는 집은 티가 납니다. 살짝 젖어 있거나 보통 이런 부분이 많이 새거든요. 창문 쪽 가장자리라든지 좀 모서리들이 많이 새는데 이런 부분을 한번 이렇게 쓱 만져주세요.
네. 네.
어? 촉촉한데? 하면 그 집은 물이 새고 있는 집이에요. 여름에 집을 보셔야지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그래도 어느 정도 알 수 있다. 그래도 100% 알 수 있다는 건 아니에요. 제 팁이. 그래도 어느 정도 짐작은 할 수 있다.
그쵸. 이 주변의 인프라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교통이 좋다는 걸 일단은 처음 딱 알았었어요. 서울 십자가로 이렇게 딱 그려보면 점 딱 찍었을 때 가운데가 여기 금호동 옥수동이거든요.
네. 네. 야.
여기가 어디 서울 어디든 인접해 있어서 너무 교통적인 면으로 너무 좋고, 저희 동네 버스가 제가 알기로 7대인가 8대가 지나가요. 여기 앞에 버스 정류장만 해도.
오!
주변 이런 집 시세도 너무 좋고, 여기 바로 옆에 금남시장이라고 1949년부터 아마 이 시장이 있었을 거예요.
네. 오, 네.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도 만물점이 있어요.
우와, 만물점 있어요?
대형 만물점이 있어요. 진짜 인터넷에서만 구할 수 있는 생필품들을 파는 그런 데가 있어요.
헉, 엄청나다.
굉장히 좋아요. 앞에 되게 유명한 이비인후과나 소아과 많아요.
오. 네.
멀리서도 오시는 분들도 많고.
오늘은 이 정도로 인터뷰를 해봤는데 또 오늘 주원님의 집에 초대받아서 오게 됐잖아요. 오늘 이렇게 인터뷰하게 되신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미미님 오늘 또 처음 뵀는데 이렇게 인상도 되게 좋으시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잘 이끌어 주셔서, 그리고 집을 처음 보여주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런 좀 이렇게 미디어 이런 데에서 냉장고부터 이렇게 열어보실 줄은 몰랐어요.
오. 네.
그래서 좀 생각보다 부끄럽더라고요.
네.
근데 재밌었어요, 그런 부분이. 살면서 또 언제 이런 거 해보겠어요. 나 혼자 산다 나올 때 해보지.
그렇죠.
그 전에 미리 예행 연습했다 생각하고.
야, <laughs> 좋아, 좋아.
<laughs> 해서 아무튼 오늘 너무 즐겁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주원님과 함께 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다가 우리 집도 소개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어떻게 하면 되죠?
아래 더보기란에서 클릭을 하셔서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마무리 해보도록 할까요?
네.
당신의 방으로 찾아가는 인터뷰, 방터뷰!
방터뷰!
여러분, 안녕!